이거 어떻게 빼야 되나? 이렇게 맞나?
꾹꾹 하네. 사사사사 하면 빼진다. 밑에 안 다치고로.
네? 내 걱정한 거야.
<laughs> 그럼 니 걱정하지. 그럼 누구 걱정하나?
차 걱정한.
우와.
와, 뭔데?
우와. 그래서
앞이 안 보인다.
와, 좀 심하다 이거는. 맞지? 반갑습니다. 그만입니다.
반갑습니다. 금나라입니다.
잘하네. 저번에 제가 와이퍼를 한번 교환을 했어요. 낮이라도 비 많이 안 와도 앞차에 그 뻘물하고 이런 거 좀 많이 신경 쓰이죠. 그러면 잘 안 닦이거든요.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. 와, 기가 막힙니다. 풍압에도 잡소리가 하나도 없네요. 이번에 또 장마전이지 않습니까? 오늘 비가 오는데 그때 이제 실리콘 재질의 와이퍼죠. 엄청나게 저는 만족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또 이 제품은 조금 저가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렇지만 어떻다? 앞에 실리콘 날은 똑같다. 그때 아버지 차에 블랙박스를 장착하고 야간 주행을 하는데 비가 왔는데 하나도 안 보이는 게라요. 야, 이 큰일 났다 하고 있는 찰나에 블레이드 씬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한번 금나와라님께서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번에 했던 거 기억나나?
몰라?
그때 정말 쉽게 했습니다. 쉽게 했는데 조금 까먹은 것 같습니다.
일단 저거를 빼야지.
이야, 폼 나오네. 이야.
일단 이거를 빼야지. 이렇게 제끼가지고 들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.
그렇지. 오, 맞다, 맞다. 뭔가 했었다, 이가 쉽게. 맞다. 오, 안 가르쳐줬습니다. 기억하고 있네. 오, 맞다. 이 상태에서 이건 레버가 없네. 이렇게. 이러면 끝이라. 손. 이렇게 하면 끝이라.
아,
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그때 조심해서 수건을 하나 받치자.
수건 받치라고 해지.
잡고 있으라. 이 부사플 수도 있으니까 이분께서 유리도 <laughs> 딱 됐네요. 세차요. 그러면 그때 뭐라 했노?
자, 이제 이거를
긴기 어디라 했노?
긴 게 여기지.
긴기 거길까?
여기지. 얘랑 얘랑 길이 차이 봐라. 어떻게 하더라?
그때 내 알려줬다 이거.
다르게 생겼는데?
껍데기는 다르게 생긴 낀가는 거는 똑같다니까. 이거부터 고무부터 빼야지.
고문 다 하고 빼면 되지.
그래 해도 되지.
이거를
해봐라. 떼봐라. 이렇게. 이렇게 딱 낀다 이거.
아닌데.
탁 채우는 게.
그걸 알려줘야지.
모양이 그래도 순정보다는 고급형이다. 그렇지. 거기에서 여기 넣고 낀 갖고 이걸 탁 닫으면 끝이라.
여기다 넣는다고.
그렇지, 그렇지.
이렇게.
아, 요 뒤에 요 레버를 눌러서 쭉 올라 당기면 돼. 가면 딱 맞다 이거. 이렇게. 맞지? 뭐 다 잘할 수 있습니까? 처음 해보면 모르지.
자, 이제 이렇게 빼면 끝이잖아. 이제 얘는 내려놓고.
그때 <laughs> 보완했다. 우리
업그레이드. 이거 어떻게 빼야 되나? 이렇게 맞나?
꾹꾹 하네. 사사사사 하면 빼진다. 밑에 안 다치고로.
네? 내 걱정한 거야.
<laughs> 그러면 니 걱정하지 그러면 누구 걱정하나?
차 걱정한. 그래.
이게 조금 뻑십니다. 심미드 이렇게 풀면 됩니다. 그래서 사사사사사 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
이렇게 해가지고.
요 동그란 부위로 넣어보면 돼. 다시 후크. 맞다 맞다.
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고.
오, 잘하네.
근데 이제 내릴라 하면 이거를
뒤쪽에 보면 좀 보이나? 이걸 잡고 이걸 잡고 올려야지.
아, 올린다고? 내리는 게 아니고
이걸 잡고 올려야 들어가지.
여기를
잡고 이제 쭉 당겨야지 위로. 그렇지.
탁 걸렸어. 그 다음 여기를 이제 닫아주면 되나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됐어. 밑에 요 살짝 누르면 들어간다 이거. 밑에 요게 무슨 말인가 알겠나? 무엇이든지 살살 옆에 눌리면 들어간다 이거.
아, 맞네. 이게 있었네.
그래, 그래.
그냥 힘으로 하면 안 되네.
힘으로.
오케이, 오케이. 안에 여기 보면 그 <laughs> 손톱으로 <laughs> 눌리면은, 아, 있네.
그래. 사사사 하고 마찬가지 이거 뭐 무엇이든지 잘 들어간다 이거.
그래, 그게 있다.
그래.
눌려줘야 돼. 여기 안에를.
까딱하면 또 무엇이 잔소리 같이 될 뻔했다.
우살 뻔했네. 자, 이래가지고 이제 빼면 돼. 끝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, 쉽네. 끝.
오늘 뭐 완벽하다. 밑에 이거 대고.
끝.
오케이, 고생했습니다.
쉽네.
자,
이게 힘으로 하려면 안 되고 버튼 같은 걸 딱 눌러야 되네.
그러면 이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. 과연 소리도 안 나고 좋아야 될 낀데 맞지? 그때 소나타보다 좀 어려운 것 같지만 막상 해보니까 또 쉽지?
아, 왜 어렵게 느꼈냐면 누지르는 버튼을 안 눌러서 그래.
누지르는 하면 잘 모르니까 누르는, 눌리는, <laughs> 누르는 이제 그거는 아, 다 세 번을 해야 표준어가 나오고 참 이렇습니다.
눌리는. 누르는.
자, 닦아본다. 두둥 두두둥 두둥 두두둥. 와우, 와, 다르다.
오.
진짜 진짜 부드럽다.
오.
<laughs> 와, 기가 막힙니다.
오.
진짜 부드럽지? 와,
물결이 싹 생겨, 탁 없어질 뻔해.
싹 그냥 날라본다. 실리콘 재질의 지금 와이퍼들을 일반 고무보다 그때 제 영상을 보시면 다 검증이 됐습니다.
오.
새벽에 제가 고속도로 가서 달려보고 물보라 진짜 뻘물도 닦아보고 했는데 지금까지 아주 잡소리 하나 안 나고 너무나 좋습니다. 또 이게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보편적으로 정말 부드럽게 잘 닦입니다. 그때 가격이 최저가 인터넷에 파는 가격보다는 몇천 원 정도 쌌거든요. 그런데도 조금 비싸다 그렇게 했는데 실리콘 재질 와이퍼들이 좀 고가형들은 또 많이 비싼 브랜드도 있습니다. 5만원씩 하는 그런 제품들도 있는데 2만원대 후반인데 인터넷보다 더 싸게 금아의 착한 와이퍼, 요 링크 댓글에 들어가서 구매하면 됩니다. 기간이 아마 2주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사실 분들은 구매하시면 됩니다. 그때 만약에 갈았다 하면 또 아버지 차나 누나 차나 여친 차나 지인분들 뭐 중고차나 새 차나 샀으면 또 선물로 해드리면 얼마나 좋습니까? 맞지?
음,
자, 그리고 단점이 하나 있어요. 수입차 거는 안 나옵니다. 이게 국산차 전용으로 후크 방식에 나온 제품이고, 또 수입차 제품은 신제품이 좀 이따가 또 나온다고 하니까 최대한 빨리 나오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
음,
요 장마 전에 꼭 여러분들 바꾸시기 바랍니다. 진짜 잘 닦이지?
음. 신기하네.
<laughs>
탁 생겼다가 탁 없어지네.
그 물기를 쫙 그냥 날라빼는 기래. 약간 실리콘 재질이 이게 발수 그런 기능도 되거든.
어,
그러니까 좋아. 닦으면 닦을수록 좋다. 만족합니다. 이거 하나 바꿨는데 뭔가 조금 부드러운 차가 된 그 느낌? 내 차가 약간 업그레이드 된 느낌? 고급스러운 약간 그런 질감. 잘 닦이지 진짜. 근데
신기하다. 이렇게 탁 생겼다가 확 없어지네.
<clears throat> 아까 하고는 완전 다르다 이가. 아까 그것도 결이 있었지.
아까는 계속 이렇게 결이 있었거든. 근데 이거는 싹 생겼다가 확 없어지네. 이렇게.